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정보를 드리는 채널 보상과배상티비입니다. 자, 우리가 교통사고가 나면요, 가장 많이 아프고 가장 많이 다치고 하는 부위가 혹시 어딘지 아세요? 바로 허리입니다. 뒤에서 후미 추돌을 한다 하더라도 우리가 앉아있는데 충격을 받으면 갑자기 무방비 상태에서 이제 충격을 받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갑자기 목이 굽어진다든지 아니면 허리가 급격하게 굽어지면서 염좌 진단이나 아니면은 뭐 추간판 탈출 진단, 심하면 골절 진단 이렇게 받는데요. 자, 일부 사람들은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솔직히 뭐 범퍼가 툭 깨질 정도로 살짝 부딪혔는데 이 정도 부딪힌 거 가지고 허리가 아프다, 이건 나이롱 아니냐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범퍼카를 탄다 생각해요. 우리 놀이공원 범퍼카 있죠. 그런 거는요, 언제든지 내가 충격을 받을 거다 라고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는 상태에서 타는 거잖아요. 그렇게 타는 거하고 예를 들어서 운전할 때 이렇게 편안하게 운전을 하다가 급격하게 뒤에서 충돌을 한다면 이게 급격하게 목이 꺾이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염좌 진단, 그리고 심하면 추간판 탈출증 진단, 디스크라고 하죠. 이 진단을 받게 되는데요. 이 진단을 받았을 때 문제가 되는 게 뭐냐, 항상 보험사하고 논쟁거리가 되는 게 뭐냐, 바로 기왕증입니다. 더 쉽게 말하면요, 사고 기여도, 그러니까 이번 사고로 인해서 내가 이렇게 아프게 된 게 사고 기여도가 얼만큼 되냐, 그리고 기왕력이 얼만큼 되냐, 이걸 가지고 이제 분쟁이 제일 많은데요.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 사고 기여도, 기왕증, 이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몸에서요, 우리 신체를 소모품이라고 표현을 하면 안 되지만은 우리 신체에서 소모품이 있어요. 그게 어디냐, 허리에는 디스크입니다. 척추체하고 척추체 사이에 있는 추간판이라는 디스크가 이제 첫 번째 소모품이고요. 허리에는 이 디스크가 첫 번째 소모품이라면은 우리가 무릎에는 연골이 소모품이에요. 대퇴골하고 경골, 비골 사이에 있는 연골, 이게 이제 두 번째 무릎의 소모품이고요. 세 번째가 바로 어디냐면은 어깨 부분입니다. 어깨에 인대, 그러니까 어깨에도 우리가 회전을 하고 뭐 팔을 하루 종일 많이 쓰잖아요. 이렇게 많이 쓸 때 이 어깨 인대에서 뭐 염증이 생긴다든지 아니면은 인대가 살짝 찢어진다든지 이런 부분 때문에 오십견이라든지 회전근개 파열 이런 진단들이 있는데요. 그래서 항상 보상에서도 문제되는 게 허리, 무릎, 어깨 이 세 부위는 항상 기왕력이다, 퇴행성이 있다 없다, 그리고 사고 기여도가 몇 프로냐, 사고 기여도가 이거밖에 안 되기 때문에 보험회사에서는 보상을 이거밖에 못한다, 이렇게 문제가 되는 건데요. 자, 사실 우리가 사고 나면요, 보험사에서 보상을 받아야 되잖아요. 보상을 받아야 되는데 보험사에서는 이건 퇴행성이다, 그리고 심지어 의사조차도 퇴행성이다 라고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의사조차도 이건 퇴행성이기 때문에 이거는 보험사에서 지불보증하지 말고 그냥 의료보험으로 처리하고 그 비용을 그냥 보험사에 청구하는 게 낫습니다 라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솔직히 그렇잖아요. 우리 입장에서는 억울하죠. 왜냐, 이때까지 이런 부위로 인해서 한 번도 치료받은 적 없는데 왜 이게 퇴행성이라고 하냐, 의사조차도 이거 보험사 편 아니냐 라고 이렇게 생각할 수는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이제 객관적으로 설명을 드려야 되겠죠. 과연 부상으로 인해서 법원 소송을 갔어요. 보험사하고 이야기 안 돼서 소송을 가면은 내가 손해배상을 받기 위해서는 내 신체의 부상이 얼만큼 돼 있다, 얼만큼 부상당했다 라는 거를 우리가 입증을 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소송을 가게 되면은 신체 감정이라는 걸 거치는데요. 신체 감정이라는 건 뭐냐면 법원에서 신체 감정이 등록된 목록이 있습니다. 거기에서 전산상으로 그냥 무작위로 돌려요. 무작위로 돌려서 어느 대학병원의 무슨 과의 어떤 교수한테 신체 감정을 해라 라고 하면은 우리가 이제 그 날짜에 피해자들이 보통 가서 신체 감정을 하거든요. 신체 감정을 하면요, 의사가 이때까지 의무기록을 쭉 다 보겠죠. 그리고 엑스레이나 엠알아이, 씨티 찍은 것들을 쭉 보겠죠. 그러면은 그 의사들은 과연 이렇게 어깨, 무릎, 그리고 허리 쪽에 부상이 있을 때 아, 이거는 퇴행성이 아니다 라고 이렇게 판단을 할까요? 자, 그렇게 신체 감정을 해서요, 이 신체 감정 의사, 의사는 공정할 거 아닙니까? 보험사 편도 아니고 이 피해자 편도 아니고. 그러면은 이 의사들은 과연 이 어깨하고 무릎, 허리 부분에서 어떻게 진단을 할까요? 첫 번째가 일단 사고 규모입니다. 사고 규모가 예를 들어서 디스크인데요, 차가 절벽에서 떨어졌어요. 아니면은 차가 폐차시킬 정도로 완파가 됐습니다. 아니면 나는 디스크지만 옆에 동승자는 사망을 했다든지 그 정도 큰 사고가 된다면은 아, 이거는 사고 기여도가 뭐 거의 팔십 퍼센트 구십 퍼센트다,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이다 라고 이렇게 나올 수는 있습니다. 근데 뭐 범보만 수리할 정도다 라고 이렇게 한다면은 그 신체 감정 의사들도요, 이 사고 기여도가 없다, 그리고 사고 기여도가 뭐 삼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 라고 이렇게 판단할 수도 있는 거죠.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가 디스크 같은 경우에는 엠알아이 촬영인데요. 엠알아이 촬영에서 디스크 상태를 보면요, 급격하게 파열된 추간판하고요, 그리고 예전부터 퇴행성이 되면서 그리고 이번에 충격으로 인해서 살짝 튀어나와서 신경 증상이 있는 디스크하고 딱 구분이 갑니다. 바로 이제 색깔 차이로 구분이 가거든요. 왜냐, 우리 엠알아이는요, 이 수분이 얼만큼 있냐 없냐에 따라서 색깔이 흰색으로 나타나냐 아니면 검은색으로 나타나냐, 이걸로 이제 구분을 할 수가 있는데, 예를 들어서 흰색이다 라고 한다면은 아직 수분이 있는 상태입니다. 무슨 말이냐면은 젤리로 친다면은 젤리가 처음에 뚜껑을 따면은 수분이 촉촉하게 있잖아요. 그게 이제 퇴행성이 없는 디스크라고 본다면은 퇴행성이 있는 디스크, 그런 거는 엠알아이 촬영을 했을 때요, 시커멓게 나와요. 시커멓게 나온다라는 건 뭐냐, 우리가 젤리를 따놓고 장시간 햇빛에 놔둬요. 그러면 이게 어떻게 되겠습니까? 조금씩 마르겠죠. 그러면은 수분이 없어질 거 아닙니까? 디스크 원래 이렇게 뭉쳐 있어야 되는데 예전부터 퇴행이 되고 있었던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튀어나오고 있었던 거죠. 그러면서 이제 나중에 말라가고 우연찮게 이번 사고로 이게 딱 신경을 건드려 버린 거예요. 그러면은 아, 이거는 퇴행성 디스크다 이렇게 판단을 한다는 거죠. 그래서 신체 감정 가도요, 이 엠알아이를 보고 그리고 사고 규모를 보고 추간판 탈출증이 이번에 사고 때문이냐 아니면은 예전에 퇴행성이냐 이걸 판단하게 되고요. 그리고 마찬가지로 어깨나 무릎의 연골 같은 경우에도요, 보면은 인대가 딱 끊어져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굵은 철사가 있어요. 굵은 철사를 우리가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하면은 끊어지잖아요. 끊어진 그 절단면을 보면 어떻게 해요? 날카롭죠. 근데 끊어지고 나서 뭐 한 달을 방치하든 두 달을 방치하든 아니면은 어디 이제 넣어놓든 이렇게 했을 때 보면은 끝이 아마 둥그스름하게 달아 있을 겁니다. 마찬가지로 인대 상태도요, 이 촬영을 했을 때 이번에 사고로 급격하게 끊어졌다면은 딱 절단면이 보여요. 근데 예전에 끊어졌다면은 인대가 말려 들어간다든지 아니면 인대 면이 너덜너덜해진다든지 그런 근거들로 해서 이게 사고 때문이다 아니다 이걸 판단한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퇴행성이 문제되는 이런 사고 같은 경우에는요, 제일 중요한 건 뭐냐면 첫 번째 주치의 소견입니다. 예를 들어서 우리가 촬영을 했어요. 주치의가 아, 추간판 탈출증이 있다 라고 한다면요, 주치의 소견을 먼저 받는 게 중요해요. 자, 백 퍼센트 사고까지는 아니더라도 이게 사고 기여도가 몇 프로다, 퇴행성은 몇 프로다 라는 이 소견을 먼저 받는 게 중요하고요. 왜냐? 이 소견을 받아놔야지만 내가 나중에 보험사한테 목소리 내서 주장을 할 거 아닙니까? 근데 예를 들어서 진단을 해준 주치의조차도 사고 때문이 아니다 라고 한다면은 내가 보험사한테 나중에 주장할 게 없잖아요. 심지어 보험사는요, 나중에 아, 이거 사고 때문도 아닌데 우리가 치료해줬다, 그래서 치료비 다시 내놔라 라고 이렇게 반환 청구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어깨나 무릎 쪽 그리고 허리 쪽에 추간판 탈출이나 아니면 인대 파열 등이 있다 라고 한다면은 제일 첫 번째가 뭐냐, 주치의에게 사고 기여도에 대한 소견을 받아라. 자, 사고 기여도의 소견을 받았어요. 그러면은 아, 이거는 사고 때문이다 라는 거는 우리는 입증한 거죠. 자료는 마련했잖아요. 자, 그러면은 두 번째 뭐 해야 되냐, 우리가 보상 금액이 얼만지를 판단해야 될 거 아닙니까? 아무리 사고 때문이면 뭐예요? 예를 들어서 장애가 안 남으면 그 장애에 대한 보상을 못 받는데, 그래서 어느 정도 치료를 하다가 주치의에게 뭐 이 년이든 삼 년이든 아니면 영구든 이 장애가 얼만큼 예상되냐라는 이 장애에 대한 소견서, 더 확실한 거는 장애에 대한 후유장애 진단서를 맥브라이드 방식으로 평가를 해서 발급을 해달라라고 이렇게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자, 근데 아마 이거가 안 돼가지고 저희한테 문의가 오는 경우가 많아요. 주치의가 이거 사고 때문이 아니라고 한다, 주치의가 장애 진단을 안 해준다라고 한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냐? 자, 우선 이렇습니다. 첫 번째, 주치의가 장애 진단서는 안 써줘요. 근데 이거는 사고 때문은 맞다, 그래서 사고 기여도가 오십 퍼센트다 라는 소견서는 써줬어요. 그러면은 이 장애 진단서 쓰는 거는요, 이 주치의 말고도 다른 병원은, 왜냐, 사고 당시에 주치의만 판단한 거지 그 이후에 장애가 남는지 안 남는지는 다른 의사들도 평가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된 경우에는 다른 의사한테 평가를 받아서 보험사에 주장을 해도 됩니다. 근데 문제가 되는 건 뭐냐면요, 애초부터 주치의가 사고기여도 없다라고 이렇게 판단을 한다면은 사고기여도가 없는데 그 뒤에 장애 진단을 받는 거는 무의미하잖아요. 그래서 첫 번째 같은 경우에는 추후에 전문가를 선임하든 아니면 손해사정사를 선임하든 보험사하고 싸워볼 근거는 되는데, 만약에 두 번째 같은 경우 주치의가 아예 사고기여도도 판단을 안 해줘요. 이런 경우에는 진짜 어쩔 수 없습니다. 사고기여도 판단 안 해줬다 그러면 초기에 다른 병원 가서 바로 사고기여도에 대한 소견을 받든지 아니면 다른 병원 가서 다시 촬영을 하든지 해야지, 첫 번째 병원에서 주치의가 사고기여도 소견 안 써줬다 라고 해서 그냥 방치해 놓는다면 나중에 보상받을 때도요, 보험사한테도 할 말이 없어요. 왜냐? 보험사 자문에서는 어차피 사고기여도 없다고 나올 거거든요. 그래서 오늘 제가 강조하고 싶은 거는 어깨나 무릎이나 허리 쪽에 급격하게 인대파열이나 추간판 탈출증이 아니다 라고 한다면은 분명히 퇴행성은 있습니다. 그러면 퇴행성 부분 빼고 이번 사고로 인한 부분은 받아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무조건 주치의한테 처음에 소견을 받아라. 장애 진단서까지는 아니더라도 소견은 무조건 받아라. 만약에 그 주치의가 소견을 안 써준다 라고 한다면은 그 엠알아이 들고 다른 병원이라도 가보세요. 아니면은 다른 병원에 내 돈이라도 내고 찍으세요. 그래서 다른 병원에서 어떻게든 이 소견을 확보해야지만 나중에 보상해서 그 부분을 충분히 주장해서 받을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은 오늘은 내가 허리를 다치거나 무릎, 어깨 쪽에 인대파열이 됐을 때 최초에 어떻게 진행을 해야 되냐, 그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렸고요. 자, 내일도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 방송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